우리 미래의 주인공인 아이들이 더 큰 꿈을 펼칠 수 있도록 구로구에서 어린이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축제의 장이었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이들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어린이날이 올해로 백삼 회를 맞아 구로구에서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행사에서는 구구단 합창단, 댄스 동아리 등의 신나는 식전 공연으로 행사의 시작을 알렸고, 모범어린이 표창장 수여, 아동권리 헌장 낭독, 개막 축하 행사 등 다양한 순서가 진행됐습니다. 또한 다채로운 체험 부스가 마련돼 어린이들에게 유익하고 즐거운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같은 날 구로 오동 거리공원에서도 어린이날 행사가 열렸는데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놀이 부스와 어린이 식습관 개선 등의 캠페인 부스가 운영돼 색다른 시간을 가졌습니다. 풍성하고 다채롭게 열린 어린이날 행사가 어린이들에게 즐겁고 소중한 추억이 됐길 바랍니다.